안녕하세요. 저는 신생 유튜버 동동이입니다. 저는 서울방송고등학교 방송연예공연과의 과장으로 재직을 하고 있고요. 5년 차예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아이들의 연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프로그램 촬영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9월 19일, 20일 날 있을 그 공연을 위해서 저희 방송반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첫 프로그램 촬영을 하는 날이거든요. 아이들이 굉장히 설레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러 갈까요? 여러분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희 지금 프로그램북에 들어가는 사진 지금 포즈 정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이런 거 다 뭐예요? 동물장갑이랑 막 다 이런 거 뭐예요?
소품입니다.
아, 소품.
네.
무슨 역할 맡으신 거예요?
맞아, 소품 아빠.
처음 프로그램 찍는 거 기분은 어때요?
완전 기대되고 설레고 어떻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민규 군은 어때요?
떨리고 막 이제 팜플렛에 나오는 사진이니까 너무 기대돼요.
이 공연 처음 하는 거라고 들었는데, 그쵸? 처음 하는 거죠? 네, 학교에서 처음 하는 공연 준비하고 있는데 어때요?
이번에 처음 하는 공연이다 보니까 설레고 이제 우리 친구들하고 첫 공연을 하는 거니까 왠지 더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